아빠가 들려주는 엑셀 한글. 오늘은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왔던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그 질문 내용이 엑셀 매크로 VBA 라벨 메일머지 질문입니다 라는 거예요. 어차피 공개된 질문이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3 곱하기 9 라벨지 27간 라벨에 인쇄를 해서 그거를 박스에다가 앞, 뒤, 옆 이렇게 식으로 이렇게 세 군데 스티커를 붙이는데 각각이 다르겠죠. 똑같은 걸 박스에 붙일 필요 없으니까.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열심히 설명하셨어요. 약간은 이해는 안 되지만 이분도 사실 설명하기 좀 힘들다고 이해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설명도 하셨어요. 엑셀 라벨 메일머지 매크로를 이용하면 될 것 같다라는 질문을 한 거죠. 한글과 메일머지 기능을 합쳐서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글을 쓰시는 것 같아요. 엑셀을 쓸 수도 있고 한글을 쓸 수도 있고 아마 메일머지 기능이나 매크로 같은 걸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규칙을 가지고 질문 넣고 싶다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지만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하게 되면 제일 쉬울 것 같습니다. 똑같은 것을 여러 개 쓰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글이고요. 저는 과거 버전 쓰고 있습니다. 옛날 버전도 상관없습니다. 쪽에 가시면 라벨지가 있고요. 라벨에 라벨 문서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라벨 문서 꾸미기가 있는데요. 여기서 본인의 것을 꾸미시면 됩니다. 그래서 27칸짜리가 여기 있네요. 바코드 라벨 여기 있고요. 만약에 자기가 갖고 있는 라벨지가 any 라벨이 아니라 폼텍이라든지 다른 거라면 그걸 쓰시면 되고, 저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any 라벨이라는 상표가 있는 바코드 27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부터 쓰면 되는 거예요. 쓸 때 제가 미리 만들어 둔 게 있거든요. 자, 서울시 동대문구 이렇게 있다 쳐요. 이걸 만약에 9칸을 써야 된다. 그러면 컨트롤 C 해서 9칸에다 딱 한 다음에 컨트롤 V 하면 9칸이 다 만들어집니다. 똑같은 걸 여러 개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쉽죠? 또는 9칸이 아니라 8칸이다. 그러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딱, 딱 누르면 이게 8칸이 되거든요. 컨트롤 V 하시면 똑같이 만들어집니다. 잘 보시면 여기 있는 문서처럼 굵은 글씨, 빨간 글씨 이런 거, 이런 것들도 다 그대로 됩니다. 컨트롤 C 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컨트롤 V 하면 폰트라든지 이것도 다 그대로 되기 때문에 아래 한글에 만든 다음에 선택해서 컨트롤 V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두 번째로 만약에 엑셀로 만들어진 게 있다. 그러실 수가 있죠. 그럼 엑셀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러 개를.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카피합니다. 여기까지 6개 카피해서 그래서 위를 덮어 써 버릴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게 되면, 아니, 먼저 이렇게 해서 delete 하시고요. 지우기, 모양은 남겨놓고 여기다가 쭉 해서 컨트롤 V 하면 6개의 칸에다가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라 한 칸에다가 넣고 컨트롤 V 합니다. 그러면 내용만 덮어쓰기가 나옵니다. 그럼 붙여넣기 하게 되면 이렇게 엑셀에 있는 만든 자료도 붙여집니다. 엑셀에서 이렇게 두 칸 쓰는 거는 Alt Enter죠. 그래서 동대문구 Alt Enter를 써서 동대문동 이렇게 막 해다 치고, 만약에 다른 어떤 데이터가 있어서 프로그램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엑셀로 만들어졌다 그러면 이 엑셀에 만들어진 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카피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그 내용이 만약에 그냥 텍스트 파일로 되어 있다 그러면 굳이 엑셀에 한번 보낸 다음에 엑셀에서 카피해서 넣을 수도 있고요. 메모장에 만약에 어떤 정보가 있다 쳐요. 그럼 그대로 카피를 한 다음에요. 이렇게 컨트롤 C에서 한글로 가신 다음에 6칸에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선택한 다음에 하게 되면 6칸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엑셀에 있는 거, 메모장에 있는 거, 다른 아래 한글에 있는 거를 카피해서 부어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매크로를 쓸 필요도 없고 엑셀을 굳이 쓸 필요도 없고 한글 안에서 해결하든지 한글 메모장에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어렵게 하지 마시고 지금 방법을 잘 생각해 보시면 답이 있을 것 같아요.